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햄찌TV의 햄찌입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빨간로비TV예요. 오늘은요.
옆에서 빨간로비TV가 지금 영상 찍고 있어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
오늘 헨치TV도 옆에 있어요.
<laughs>
아 진짜 누가 불을 껐다 켰다 해가지고 짜증나요. 오늘은요 매직캣 피아노 타일을 해볼 거예요.
오늘은요 매직캣
빨리 하죠.
피아노 타일을 해볼 거예요.
빨리 시작해보도록 하죠.
저는 36단계 지금 한 거예요. 저는
제가 우선은 유모레스크를 해볼 건데요.
노멀 모드로 시작하겠습니다.
플레이! 저는 무한모드로 계속합니다.
저는 노멀
감상하시죠.
모드로 <laughs> 별 3개만 하거든요.
말끔기. 예.
저 그리고요 지금은 감상 시간.
시끄러운데 여기는 공부방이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시끄럽게 굴어가지고 죄송합니다.
으아! 참 많아요. 아하. 저는 5개 쓰겠습니다.
저희도 공부해야 되는데 방송 찍는 거예요.
아하. <laughs> 저 이거 다시 할래요. 너무 아쉬워요. 저 이거 미양 소리가 너무 좋아요. 제가 고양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아 진짜 이거 어이없게 좋았다 솔직히.
저도 그때 어이없게 죽은 적 있어요.
제가 동물을 많이 좋아하고.
헨찌님보다 제가 더 잘해요.
맞아요. 솔직히 그거 빨간 로비TV가 잘하죠.
니하.
로비님, 저 지금 지쳤어요.
네? 그러세요.
오늘 너무 많이 걸었나봐요.
저는 만 얼마 걸었어요.
부러워요. 캐시워크 아시는 분 있으십니까?
있으면 하세요.
맞아요. 하하. 아 이거 너무
걸으면 돈이 나오고요. 다이어트도 할 수 있어요.
너무 이게 거슬럭거리니까 여기에 놔둘게요.
맞아요. 천 얼마에 불닭볶음면 아 짜증나.
<laughs>
저는 많아가지고 이어할게요.
저는 지금은 감상 시간. 너무 이야기를 많이 했는 것 같아요.
저는 그냥 이야기할게요.
어우, 짜증나. 이해하기. 아, 짜증나. 또 이해하기.
저는 소리를 좀 더 키울게요. 하나만 줄일까?
저도 이따가 소리 킬게요.
저 이제 즐거운 농부.
아, 이제 됐고요. 저는 이제 소리 킬게요. 엄청 키는 거고요. 별 밥은 내일 밥도둑이라 하면 안 되겠지?
<laughs> 저 지금 빨간로미TV가 요즘 말 너무 많이 잘하는 그런 친구예요.
또 하고요.
게임 영상도 많이 많이 찍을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
맞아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합니다. 그러면 이것만 끝나고 빠이빠이 할게요. 잘못 눌렀다. 빠빠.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칠게요. 안녕.